완전 좋은데요? 네, 티파니의 스케치북 오늘의 게스트 유희열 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게 사실 이게 티파니 무대 소품인데 뒤에서 아까 이게 탁 시작을 하니까 아니 아까 첫 오프닝 때 이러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잘 어울리는데요, 저희? 네, 좀 널브러져 입고 싶어서.
우리 지금 느낌이 되게 미국 방송 같아요 지금.
하이파이브!
우리 되게 느낌 있잖아요 우리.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시간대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파니 파니 티파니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파니입니다.
아니 솔로로 티파니는 이제 스케치북 첫 번째 출연인데 일단 어때요?
네. 일단 신인이기 때문에 왜 웃으세요?
<laughs> 아 예. 아 예.
저 진짜 신인이기 때문에 저는 회사한테도 조심스럽게 스케치북에서 저를 받아주실까요?
네네.
<laughs> 라고 되게 조심스럽게 계속 물어보고 있었는데 많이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티파니로서 처음으로 솔로로 오게 됐는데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 아니 이제 티파니 하면 뭐 다 아시겠지만 소녀시대잖아요. 우리의 소시. 이게 소녀시대로 이제 데뷔한 지가
네, 올해 10년이 된다고 합니다.
시간이 참 빨라요.
네. <laughs>
그렇죠? 이게 실감이 돼요. 엊그제 같은데.
막 실감이 안 나다가 저의 솔로 데뷔 무대 때 이제 함께 활동했던 그 걸그룹 중에 트와이스가 있었어요.
그렇죠. 이제 막 시작하는.
봤을 때 이제서야 제가 난 이제 언니구나 이런 느낌은 들긴 했어요.
아니 지금 무대를 보셨잖아요. 저는 이 곡을 미리 좀 들어봤었는데 얼마 전에 만났었거든요, 티파니를. 그때도 며칠 전에.
며칠 전에.
근데 너무 곡 좋다고 막 칭찬을 해줬었는데 이거 좀 소개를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떤 곡이었는지.
네, 저의 데뷔 솔로곡은 I Just Wanna Dance라는 노래고 이제 처음에 앞에 보여줬던 곡은 저저번 주에 나온 SM 스테이션의 싱글곡 Heartbreak Hotel이라는 노래예요.
네네. 사이먼 디와 함께.
네, 사이먼 디는 워낙 바쁘셔서 네, 오늘 함께 못했지만 네, 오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유, 저는 사이먼 디 오늘 안 나왔다 그래가지고 보고 싶지도 않았어요. 그냥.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기회 되면 오빠랑도 함께 무대 꾸며봤으면 좋겠고요.
네네네.
아무래도 제가 그동안에도 계속 소녀시대 활동도 했고 이제 태티서라는 활동은 직접 이제 진행도 하고 멤버들의 이제 동의를 받아서 디렉팅도 보고 프로듀싱을 봤는데 이제 제 단독적인 얘기를 이어서 나오는 입장에서 저는 여태껏 제 나이에 맞는 뭔가 제 이야기를 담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싶은.
근데 뭔가 20대 후반인 여성분들은 충분히 상처도 받아봤고 나쁜 남자한테 반해서 안 되는 거 알지만 이제 경험을 해보고 상처받고 난 밤새도록 춤출 거야. 약간 그게 이번 앨범의 내용입니다. Heartbreak Hotel, 그 다음에 I Just Wanna Dance라는 내용이 이렇게 이어지는 게 저의 뭔가 인사입니다. 뭔가 20대 후반의 티파니 같지 않나요?
저 질문 지금 한 짧게 했는데 혼자 5분 정도 얘기한 거 알아요?
KBS.